아,
아, 7등이 중간이네.
미치겠네.
도라님 좋죠?
예, 이그리드요.
조용한 거 보니까.
도라님 이그리드신데.
아, 조용한 거 보니까 역시나.
달아나야 되겠다.
누군가가 저격할 것 같아요. 그 뒤에 차들 조심하세요.
오오.
아, 신조님한테 막혔어. 아.
전 저격 당할 뻔했어요, 지금.
풀스로틀님인가? 신조님인가?
약간의 길막. 아, 길 막혔어.
저 완전 당했는데요.
아,
저 10등 됐어요. 정확히 제 앞에 십자로 그냥.
앞에 녹차님 있으면 앞으로 나갈 수가 없어. 트레인이야, 트레인.
아, 씨!
아, 진짜.
<laughs> 아.
가로드님 빠이빠이. <laughs> 미러로 봤어요.
<laughs> 나. 아, 거기서 트랙, 아, traction 거기서 잃었네, 내가. 아. 살릴 뻔했는데. 안티노미님을 내가 깠다. 안 그래도 저기 하시는 분들.
저기 한 명 또, 누구 한 명 훅 가셨는데, 지금.
진짜요?
<laughs>
그 말 사실인가요?
예.
갑자기 하고 싶어지는데, 게임. 게임 포기할 뻔했는데.
예. 스네어님 같은데? <laughs> 아닌가? 칼론소님인가?
도라님 말 없으신 거 보니까 1등으로 달리고 있네요.
그런 것 같아요. 지금 2등이 누군지 모르겠고 3등이 신비아님.
지금 따라잡히겠어요, 지금.
배틀 좀 해주세요. 저 따라가게.
아.
아, 따라잡히긴요. 2등, 3등이 더 가까운데? 도라님 엄살은, 아이. <laughs>
아니요, 2등, 3등 그것보다 제가 문제죠.
2등하고 3등이 도라님보다 그 둘이 더 가까워요. 싸우다 보면 도라님은 또 저 멀리
그거 현재 점수 제가 2등입니다, 오늘. 근데 이번 판을 계기로 망할 것 같아요. 와, 아까 그 진짜 아깝다. 완전 그거 진짜 한 3단계는 그냥 쭉쭉 땡길 그 정도의 급이었는데 그거를 내가 놓쳤네. 와.
옆에 사고 나갖고 저도 막혀 있었는데.
한 3대가 비켜주는데요. 저 순식간에 2대 추월했습니다. 양보 정신이 너무 좋으신 두 분이 계셔가지고. 아, 저 7등이다.
칼론소님인가? 아까 뻗은 게?
칼론소님하고 스네어님이 양보해 주셨어요.
케이터엠? 칼론소님이 혹시 케이터엠 탔어요?
아까 KTM 한 대가 자빠지던데.
와, 오야. 와, 큰일 날 뻔했다. 진흙탕 싸움 말려들 뻔했어요.
아, 이거 따라갈 수가 없다.
6등까지 올라왔다. 아, 4바퀴 남았다, 4바퀴.
DRS is now enabled and will be available to use when you're within 1 second of the car ahead in the DRS zone.
아우, 방금 DRS 구간 지나고 드리프트로 돌았네.
아,
그래도 잘 도우셨네요. 어우야. 저도 드리프트 한번 했네요. 아, 5등은 못 잡겠다.
와, 0.4초나 차이는
와, 페랩이신데요?
그 드리프트 했는데 그게 더 빠른가 봐요.
그 도라님 오늘 트럭은 안 하실 거예요, 그러면?
어떻게 할까 고민 중이에요, 지금.
아, 앞차들은 DRS가 있는데 나는 없고 따라갈 수가 없네.
아, 칼로스님, 와, 따라온 거 무섭다, 진짜.
방금 속보 떴네요. 속보. 말레이시아 여객기 뭐 남인도양에서 발견됐다고.
뭔,
아, 찾긴 찾았어요?
부셔진 상태로요?
모르겠어요. 속보라고 그 윈도우 까니까 자동으로 속보가 뜨네요. 뉴스가. 윈도우 8.1 저기가 너무 잠깐 실어봐서 정확하게 못 봤는데 아무튼 뭐 발견됐대요. 그 찾는 것도 대단하다 진짜. 바다에서. 씨. 인도양 남부 추락 확인. 말레이 실종 여객기.
추락?
예.
뭐 테러다 뭐다 뭐 말은 많더니
다 따라잡혔네.
뭘 다 따라잡혀 보이지도 않는데 도라님 엄살이 좀 심하신데.
6초에,
<laughs>
6초에서 4초예요.
예?
6초에서 4초예요.
아이,
아 진짜 엄살 너무 심하셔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요.
아니, 이거 몇 바퀴만 더 있었으면 아마 신비아님 잡혔을 것 같은데.
아 그러다가 또 갯님처럼 당합니다. <laughs> 공고에 적되는 수가 있어요.
예?
1등의 여유. 1등의 여유. 아, 그래도 페레분 찍었다.
아니, 이 등수는 5등이라서.
야 속보 몇 번 뜨니?
12그리드에서 3등하고 했으면 뭐 잘했네요.
아 오케이.